혼자서 해보자고. 예. 둘 다 피티에스디, <laughs> 피티에스디는 둘 다 온 것 같은데요. 서로에게 남긴 피티에스디 같긴 한데, 어, 아무튼. 아, 악력기나 해야겠다.
하루 배우느라 수고했어. 보는 내내 웃었다. 크.
음, 그래. 뭐, 그냥, 돌멩이스럽게 그냥, 음. 채팅창 조금 옮겨달라고. 원래 이, 원래, 원래 여기였는데?
아냐 하루야, 난 보는 내내 즐거웠어.
원래, 원래 이 위치 아니었어? <clears throat> 뭐 하냐고요? 사진 찍어요. 채팅창 원래 이 위치였어요. 후원창? 후원창도 원래 여긴데?
아냐 하루야, 난 보는 내내 즐거웠어.
근데 너 사진 못 찍잖아. 너 나와. 노래 제목은 달의 하루님의 순혈주의자입니다. 이젠 사진 잘 찍어! 그래도! 아, 여하튼간에 그냥 우리 애들, 어, 그냥 내가 조금이라도 못하는 거 어떻게든 그냥 다 긁어 와가지고, 와가지고 아주 긁어대는데, 어, 나는 이제 데미지 안 입어. 아주 유감이야, 유감.
정말로?
하루씨, 사진 잘 찍지 말아줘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라고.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난 개인적으로 지금 이렇게 놀림 받아도 나중에 성장형, 난, 나는 내 성장형 캐릭터거든요.
응, 그래? 진짜?
저는 성장형 캐릭터. 과거에, 지, 과거에 나와 지금의 나를 비교했을 때 그 웅장함이 오는 그 미래를 보기 때문에 나는 걸어 나가는 거야, 앞으로. 지금은 이렇게 다 웃을 수도 있는데 나중 가서는 우리 하루 장하다 이러면서 다들 이제 그럴 거라고. 음, 난 이런 걸로 무너지지 않아.
아, 그리고 콩이 사진 신청해주신 분들은 이번 주에 제가 본가 내려가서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내려 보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 근래 계속 본가를 못 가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길. 어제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 왔다.
그래, 돌멩아 바위가 되거라.
아, 아예 돌멩이라는 그 돌멩이라는 그걸 자체를 그냥 빠져나가질 못하는구나. 볼링 치러 갈 시간이 있고, 너는 볼링을 <laughs> 저기요, 당신은 본가를 새벽 두 시에 가질 않잖아요. 엄마도 자는데. 그리고 본가 미리 얘기하고 가야 돼, 갈 거면은. 뭘 본래 가. <laughs> 이제는 본가 가면 엄마가 뭐라는 줄 암? 연락 좀 하고 오래. 나 되게 다른 집 놀러 가는 느낌이야. 어, 이제는 엄마가 그 나한테.
하루야. 방송 끝나고 소주까지 않아요. 맥주까지 않아요. 그리고 울지 않아요.
방송 끝나고 술이나 한잔 해야겠다. 그래, 하루야. 지금은 힘들 수 있어. 하지만 너가 계속 노력했을 때 그 나중을 바라보자. 그래, 언젠가는 맘 편히 웃을 수 있겠지. 근데 술 아니야. 나 오늘 술 안 마셔. <clears throat> 저 술만 지금 사 일 연속으로 먹고 있거든요.
그 언젠간이 십 년 후는 아니지?
그래가지고 술 좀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내가 막 집에서 에휴 인생 씨 이러면서 막 술을 먹은 게 아니라, 저기 늦잠이랑 저녁 먹으러 갔을 때도 그냥 간단한 술 있잖아. 취할 정도가 아니라 간단하게 간술 간술. 어, 대부분 잠이랑 먹은 거예요. 어제는 제이 형이랑 먹은 거고. 그래가지고 막 취할 정도로 먹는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저도 취할 정도로 먹는 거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날 취하게 하려면 적어도 소주 한 짝 정도. 아, 차차. 아무튼 네, 그래요. 뭐요?
하루야 듣지 마. 내가 사진을 열네 장 중 하나 건지고 에프피에스도 재미로 살리고 술찌지만 너는 세상에서 가장 크고 귀여운 햄스터야.
<coughs> 왜 긁히는 거지 저런 말에 더? 아니 근데 솔직히 에프피에스 물론 발로란트 실력 게임이긴 하지만 재밌게 살렸잖아. 어, 물론 스트리머입니다. 재밌으면 된 거야 나는 그냥. 난 그걸로 만족해. 그리고 언